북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오천 년 전의 주택, 스코틀랜드 나프 오브 하우어 Knap of Howar. 스코틀랜드 오크니 파파 웨스트레이 섬에 있는 나프 오브 하우어 Knap of Howar는 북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보존된 석조 주택일 가능성이 있는 신석기 시대 농가 유적지입니다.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 결과 기원전 삼천칠백 년부터 기원전 이천팔백 년까지 사람이 살았던 것으로 나타났으며, 오크니 본토의 스카라브레 정착지의 유사한 주택보다 더 오래되었습니다. 이 농가는 바다를 향한 매우 낮은 출입구를 가진 인접한 두 개의 둥근 직사각형 두꺼운 석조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건물 중 더 크고 오래된 구조물은 낮은 통로로 또 다른 건물과 연결되어 있는데, 작은 건물은 작업장이나 두 번째 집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이 건물들은 초기 쓰레기 더미 위에 지어졌으며 쓰레기 더미로 둘러싸여 보호되었습니다. 창문이 없기 때문에 불로 밝혀졌을 것으로 추정되고 연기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지붕에 구멍이 있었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지붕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현재는 해안 가까이에 있지만 오천 년 전 건축될 시점에는 내륙에 위치했을 것입니다. 당시에는 지금보다 바다가 멀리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건물들의 석벽은 보존되어 있으며 지붕은 사라졌지만 나무와 짚이나 잔디에 덮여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부에는 벽난로와 석조 찬장이 남아있으며 외부 현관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지역의 돌은 얇은 판으로 쉽게 쪼개짐으로 건축 자재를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본체는 현재 대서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벽은 일 점 육 미터 높이까지 남아있으며 석조 가구는 온전하여 집에서의 삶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벽난로, 칸막이, 침대, 수납 선반은 거의 온전하며 지붕 구조를 나타내는 기둥 구멍도 발견되었습니다. 쓰레기 더미에서 나온 증거에 따르면 거주자들은 소, 양, 돼지를 키우고 보리와 밀을 재배했으며 조개류를 채집하고 배를 이용하여 낚싯줄로 잡아야 했던 어종을 낚시했습니다. 정교하게 만들어지고 장식된 언스탄 Unstan ware 토기의 발견은 거주자들을 인근의 석실 고분과 멀리 떨어진 발브리디 발브레디, 에일리, 돔누일 엘린 돔뉴과 같은 유적지와 연결시켜줍니다. 하우어라는 이름은 무덤이나 고분을 의미하는 고대 노르드어 단어 허그에서 유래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유적지는 히스토릭 스코틀랜드가 관리하고 있습니다.